먹어. 쌀이 다 그거 됐네. 뚜껑이 딱 맞아요. 신나. 원래 이게 시래기국 끓일 때 시래기 삶는 게 되게 귀찮잖아요. 그래서 한 번에 삶을 때 많이 삶아가지고 된장이랑 버무려가지고 냉장고에, 그러니까 냉동실에 보관을 하면 꺼내서 그때그때 끓여 먹기 좋다고 엄마가 알려주신 건데, 그래서 이건 제가 한 게 아니고요. <laughs> 엄마가 이렇게 해서 줬어요. 국물 너무 많이 했나? 이건 산청에서 돼지고기도 나눠줬어요. 한 스푼. 그 백종원 선생님이 알려주는 그 설탕을 많으니까 티스푼으로 바꿔서 넣거든요. 하나, 두 개 들어가. 아, 맞아. 빨간 고추는 티도 안 나겠다. 밀크 시래기국인데? 아직 다 안 녹았구나.
아, 상추쌈 먹고 싶다. 그만해.
있고 내가 한 것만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아닙니다. 그런 취지의 영상을 엄청 많이 찍어 시장이 마냥 매력적이라기보다는.
잠깐만, 왜 양보하라는 거예요? 바이요.
근데 머리 감고 말리면 머리카락이 보통 이 정도 빠지세요? <laughs> 아니, 저는 머리 감을 때도 이만큼 빠지고 말려도 이만큼 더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슬픈 건 흰머리도 같이 빠지는 <laughs> 아, 그만큼 흰머리가 많아졌다는 거잖아요. 드디어 그늘막이 떨어졌습니다. 이쪽 집 쪽에 있는 끈이 얇아가지고 약간 간당간당한 게 제 창문에서 보였는데 그냥 놔뒀거든요. 이게 저 어차피 세탁은 한번 해야 돼가지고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어요.
봄이 올려나 봐요. 에휴, 귀여운 것들. 그렇게 추운데도 이렇게 자라고 있었네. 녹았다가 얼었다가 난리예요 지금. 따라란. 여기 후기에 보니까 원래 이게 빗물 빠지라고 구멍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곡식들이 다 빠진다고. 이런 것도 있어요. 칼슘 가루. 은근 귀여운 것 같아요. 어려워, 어려워. 그릇 꺼내는 사이에 살짝. 오이장을 찍어 먹어야지.
어제 했던. 안녕하세요. 이슬라디오의 DJ 이슬아입니다.
이 정도면 고양이가 뜯을 수 있으니까 비 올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묶어놓고 가요. 아, 저리 봐봐. 넘어오지 좀 마라.
그래서 그냥 방송만 하려고 하면 요만하게 하면 되겠더라.
그거 그저 그렇게 해가지고 망을 해가지고 그 단풍나무 밑에 깔자.
근데 내가 어째 했느냐 하면은 이래갖고 또 배 잡아서 이거 깔고 앉고 이래갖고 했거든. 그런데 이게 나온 게 이것도 좀 응, 봐봐요.
아, 그러면 되겠네.
열심히 2월달 넘어.
8일날 갔다 오면 10일날 어쩌려고 모르겠다.
아니, 갖고 왔는데 왜 갖고 가? 먹으라고 갖고 왔는데.
응, 꼭 했어.
아니, 딸이 한 게 맛이 없을 것 같아서 안 먹는 거가.
뭐,
아빠 구워드려. 누가 엄마 먹으라고 갖고 왔잖아. 자꾸 갖고 가래, 엄마가.
니가 굶어가 있어도 그러지.
아, 내가 뭘 꿀.
고기하고.
먹어.
그래, 정 아빠 다친다. 아유, 고마이. 이렇게나 얇게 안 해도 돼. 내가 삶아 먹는 거는 크기 좀 들어가도 된다. 그러게나 내가 100만 원씩 샀으면 사람 먹으면 1000만 원씩 더 고생하고.
나도 이런데 어줍다.
그 다음에 가면 또 잘 안 된다.
아스분 양반이 어찌 큰 소리를 치든지.
와, 잎이 올라오고 있어요. 내일 모레 입춘이라서 그런지.
잎은 안 올라오고 물이 올랐어, 물이.
물이 오른 게 뭔데?
나무에 바짝 물이 없어졌는데 나무 이 껍데기하고 피 사이에 물이 올라가고 이파리가 나오나.
그렇대요.
태양은 군데군데 뭐 해놨는데 뭐.
잘 가. 아이, 아까 그냥 할걸. 그냥 집에 가서 하자.
그런데 이 비주얼을 다르게 줄인.
예. 해가 져버렸네. 와, 소름 돋는다. 단 한 입도 안 먹었네요. 여기도 어제 있던 그대로. 어? 오늘은 고양이가 먹은 건가? 마늘, 청양고추, 양파. 갑자기 원래 저녁에 이거 먹으려고 한 게 아닌데 갑자기 골뱅이 영상을 봐가지고 골뱅이 비빔국수를 해 먹을 겁니다.
얇게.
이런 상에서 여기 샵 2000 테슬라 내가 수 있는 거거든요. 따라서 과연 팔아서 빨리빨리 채워넣어야 되겠다. 그리고 갑자기 나왔다는 거죠. 당장 이 분위기가 지속되게 되면 이거를 사들이는 증세형들이 이런 그러면서 주가들이 뭘 하냐면 여기서 끝내면 절대 안 끝내요. 해가지고 또 또 걸고 걸면서 계속 해먹습니다. 그런 말을 했어요. 분리 첫째 지금 그런 말을 했었는데 이게 시기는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다만 이게 짧게 끝날 거냐 길게 갈 거냐는 모르겠지만 진짜 빨리 끝났다. 뭐 지금의 뭐
그 더 달라 그러면은 상당히
영차, 영차,
올라가는 거 보이죠?
영차,
자, 이렇게 우리가 땡겨주기 때문에 뒤에서 이렇게 영차 영차 하면서 이 서양 형들도 감사하다는 거죠.
영차, 영차, 영.
지원군이 야, 우리가 6.25 때만 도움을 받았지 지금은 이렇게 가서 형들과 같이 땡겨주고 올라가는 거 녹색줄 보이죠? 녹색줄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 동학 또 와서 저렇게 하다니까 어떤 결론이 났냐?
드디어 샀다. 빵에 발라 먹으면 너무 맛있어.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대한민국.
배우자를 만나는 가장 스마트한 방법.
이 내용이 또 빠질 수 없을 거예요.
네. 그러면 저희요 잠시 전한 말씀만 듣고 와서 바로 뉴스 3부.
이런 걸 좀 근원적인 불안 지금 바임 포함이 되는 거 뭐 일부 건 좀 줄어들게 실망스럽지 않은 한시들이 있었으니 지금 변이 바이런 면역 그 이후에 그래서 이건 나쁘진 않은 존슨존슨 면역이라고.
처음 보는 애가 왔어요. 왜 저렇게 시커매? 저 처음 보는 애예요.
쉽게 키워드를 뽑았고 이를 이제 메인으로 확실히 강세 메인으로 바뀌면서 약간 플러스지만 중국 공개 그 보다는 덜할 가능성이 더 높다. 때문에 글로벌 고용량이 확대되면서 수치 더 좋아질 것이다.
못 산다, 못 살아.
응?
안 춥나? 오늘 추운데.
안 춥다. 바람 불게는 그렇게 또 여는 말이든지.
그래도 세 번째가 낫긴 훨씬 낫네.
응, 그게 괜찮다.
나도 일어났었잖아.
뭐나?
그러다가 계속 그냥
진짜 어떻게 다듬으셨지? <laughs> 이게 6밖에 안 넣어?
됐지. 안 됐네. 너무 너무 많이 들으면 섭섭해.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하대요.
시원한 맛이 없지. 시금치 이래갖고 뭐 초장을 찍으면 된다.
안 아파? 기침해도?
응.
<laughs> 신기하다. 언니는 그것 때문에 엄청 고생했다던데. 기침하면 아파가지고.
나 교통사고 났을 때 갈비뼈 나가는 게만 죽었더라.
기침할 때? 아, 그래, 그러니까.
응. 나 목에 이리 차가 있었거든.
응.
아이고,
<laughs> 신기하다.
늑골은 좀 덜한갑다.
아, 이게 뭐 이쪽 갈비뼈 위치에 따라 또 다 다른 건가?
아빠는 국에 먹고 <laughs> 나는 이리 계속 나오는 그거 무조건 비비야 돼. 처음에는 이튿날까지는 되게 맛있어. 안날 막 엄청 굶었다 아이가. <laughs>
속치마가 더 예쁘다.
속치마만 입고 싸.
제가 새해 절할게요.
이거 할머니 칠순 때, 이 할머니 칠순 때 입은 기고. 아, 그때 본 게 나가 젊더라, 야. 얼굴 젊더라, 야.
네가 뭉쳐봐봐. 까까까까라 아니나.
아, 있어.
약 먹었어.
응.
그러면 물병을 닦아 놓지.
조금.
또 어디 살 썬 걸을까 봐 무섭다. <laughs> 무서워.
아니, 하지 마.
뭐 연습이가.
응. 글자도 안 그러고, 붓도 마음에 안 들고, 매일이 됐어, 내가.
그 한동안 한참 안 썼는데 당연한 거 아니가?
십몇 년, 15년도 됐다. 47살에 저거 썼을 때는. 말자. 실력이 꺼정인데, 뭐.
그 전화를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
그랬다, 그치.
형이 직접 전화 통화를 해보셔서 맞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화면을 향해 서주세요. 정상입니다.
어떡해 손가락.
이제 손가락 이렇게 한번 쥐었다 폈다 주먹 쥐었다. 지금 좀 굳었을 거예요. 그래서.
V 하는 거야? 진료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멋지다. 와, 좋다. 멋있다. 와, 남강도 올긴 오는구나. 올해 진짜 춥긴 추웠나 봐요.
노랗짱한 거는 나이 많은 기고, 난데 오래되고, 사파란 거는
응. 응. 아, 대나무도 나이 들면 노랗게 되는 거야?
어,
아씨, 불쌍하다. 늙으면서 예뻐지는 건 없나? <laughs> 어?
호박이, 호박.
호박?
응.
호박 못생긴 거 그러면 호박이라 그러잖아.
요새는 호박인데, 그래, 늙으면 그래, 보기 좋잖아.
아, 그런가? 의자가 너무 높아.
아까 긴장한 거 맞네?
응?
아니, 아까 아빠 병원 거기 있을 때 다리를 이렇게 막 움직이더라고. <laughs> 긴장하고 있다. <laughs> 간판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 이거는 뭐냐 머리 그러니까 미안하지만 이제 안 쓴다.
지금 요즘은 가정교육이 해가지고
됐습니다.
간장은 다 올려주신 거죠?
너무
아니요, 따로 하나 따로.
망간해.
원래는 다 발라드리는데 미친다시고 조금씩만 발랐습니다.
방치죠. 방치.
쌍거리가 아닙니까 혹시? 한 세네 번 오니까 쌍거리가 아닙니까 그거?
사우나 앞에 있는데 아니 사우나 주차장에
12시부터는
그 사우나 앞에 보면 주차장 있어. 요 바로 요 옆에 코너.
엄마가 써준 부적 같은 건데 <laughs> 엄마가 집에서 제일 음침한 곳에 두래요. 다 흘리고 먹네. 우리 애들 사고 안 나게.